반갑습니다. 평창귀농농부 안옥둘입니다. 지금부터 방송을 하겠습니다. 여기는 해발 700 청옥산 평창 염소농장입니다. 지금 고사리를 꺾고 있습니다. 잔대도 꺾고 있습니다. 자, 고사리 잔대를 평창에는 딱죽이라 합니다. 옛날에 곤드레 뜯으면서 평창 아라리 노래가 있습니다. 목골 뒷산에 곤드레 딱죽이 님의 맘만 같다면 올 같은 홍련에도 봄 살아나겠네. 자, 곤드레 잔대 꺾겠습니다. 구경하세요. 자, 여기는 또 미역취가 있습니다. 이게 미역취입니다. 자, 미역취도 향기가 상당히 맛있습니다. 이렇게 쏙쏙쏙 뽑혀야 됩니다. 미역취는. 자, 뽑아 볼게요. 자, 이렇게 뽑혀야 됩니다. 아, 이건 안 뽑혔습니다. 자, 치도 있고. 자, 미역취입니다. 자, 이게 미역취입니다. 미역취 맛있습니다. 근데 강원도에서는 미역취 나물로 안 치줍니다. 자, 비빔밥 해먹을 때 미역취 너무 맛있습니다. 이거는 잔대, 이거는 취나물, 이거는 미역취입니다. 지금부터 잔대랑 고사리를 꺾겠습니다. 고사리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고사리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자, 이거는 잔대입니다. 자, 잔대도 씨가 저절로 떨어져 가지고 번식을 합니다. 자, 구경하세요. 잔대는 이렇게 하얀 진이 올라옵니다. 하얀 진이 올라옵니다. 자, 고사리 꺾어 볼게요.
자, 고사리를 이렇게 해가지고 다 꺾이는데 꺾습니다. 이렇게 다 꺾이는데 꺾습니다. 그래야 부드럽습니다. 자, 이렇게 자, 꺾어봅니다. 아, 이렇게 꺾습니다. 자, 잔대가 이제 크고 있습니다. 이게 잔대입니다. 잔대. 자, 잔대 꺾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하얀 진이 나옵니다. 자, 오늘 날씨가 억수로 춥습니다. 지금 바람이 많이 붑니다. 이리 바람이 많이 부는데 우리 마을에 불이 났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불은 껐는데 다행히 할머니하고 아들하고 사는데 아들은 일하러 가고 안 계시고 할머니는 그 도시에 사는 아들이 와가지고 다행히 할머니를 살렸다고 합니다. 아우, 큰일입니다. 걱정이 되어 죽겠습니다. 이거는 고사리가 이제 피습니다. 고사리가 피습니다. 그래도 짧게 꺾겠습니다. 자, 고사리를 꺾습니다. 아, 이거는 취나물입니다. 취나물입니다. 취나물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취나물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잔대 하나 꺾고요. 잔대가 종류가 여러 가지입니다. 이렇게 뾰족한 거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도 잔대가 있습니다. 풀밭입니다. 아, 이거는 곤드레입니다. 이거는 곤드레입니다. 자, 이거는 곤드레입니다. 자, 보세요. 이거는 하얗게 돼가 곤드레입니다. 곤드레입니다. 곤드레도 꺾으면 하얀 진이 오릅니다. 한번 보여드릴까요? 곤드레가 이 대가 있으면 순놈입니다. 암놈은 이파리만 돼 있고 이 대궁이 있는 게 순놈입니다. 이렇게 됩니다. 곤드레도 하얀 진이 올라오는데, 예.
곤드레는 이렇게 구멍이 있습니다. 큰 거를 꺾으면 탁 통통 소리가 납니다. 자, 다음에는 자, 이것도 잔대입니다. 자, 잔대가 여도 있습니다. 자, 취나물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취나물입니다. 취나물도 암놈, 숫놈이 있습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여기 아직 대궁이 안 올랐습니다. 대궁이 맛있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대궁이 있는 거는 순놈이고, 줄기가 나물은 이파리보다 줄기가 맛있습니다. 이거는 곤드레입니다. 곤드레. 자, 이게 취나물입니다. 자, 취나물이 이렇습니다. 이게 이파리만 돼 있는 거는 암놈입니다. 대궁이 있는 거, 여기 하나 있네. 이렇게 줄기가 이렇게 줄기가 있는 거는, 아이고, 작아가지고 줄기가 아직 안 올랐습니다. 줄기가 있는 거는 순놈입니다. 순놈입니다. 줄기가 쭉쭉 뻗는 거는 순놈이고, 줄기가 없는 거는 암놈입니다. 곤드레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해는 숫곤드레가 많고 한 해는 암곤드레가 많습니다. 이렇게 이 곤드레입니다. 이렇게 대궁이 있으면 순놈입니다. 순놈이 맛있습니다. 자, 비가 올라나 눈이 올라나 억수상마질라나. 오는 손으로 전화기를 잡고 영상을 찍으니까는 잘 뜯지를 못하겠습니다. 손을 바꿨습니다. 자, 잔대 뜯겠습니다. 자, 평창 없네 물레 방 물살을 안고 도는데 우리 집에 서방님은 날 안고 돌 줄 모르네. 날씨가 추워서 고사리가 얼었습니다. 이게 고사리가 얼어가지고 썩었습니다. 고사리가 얼어가지고 썩었습니다. 보이죠? 이게 고사리가 얼어서 그렇습니다. 날이 너무 추워가지고 땅두릅도 얼고 고사리도 얼고 큰일 났습니다. 아, 농사 진짜 힘듭니다. 이렇게 이거는 빨리 안 꺾어서 이렇게 피웠습니다. 핀 거는 질겨서 못 먹습니다. 세서 요것만 꺾습니다. 자, 취나물도 있습니다. 자, 잔대. 자, 이게 또 잔대가 있습니다. 이건 아직 조금 어립니다. 자, 여러분 자연산 잔대 드시고 건강하세요. 평창귀농농부 안옥둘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방송을 마치겠습니다.